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오늘 말씀 누가복음 23장 39절로 43절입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에드윈 토머스는 셰익스피어 희곡의 명배우였습니다. 그에게는 존과 주니어스라는 형제가 더 있었지요. 삼형제가 다 연극 배우였는데요. 삼형제가 줄리어스 시저를 공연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존은 그가 연극을 하던 극장에서 에브리함 링컨을 살해하게 되지요. 얼마 후에 그의 형제인 에드윈은 그 일이 부끄러워서 다시는 무대에 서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기차역에서 사람들에게 떠밀려 철로로 떨어진 한 청년을 구하게 되지요. 그는 배우였던 에드윈을 금방 알아보았습니다. 에드윈은 그 자리를 금방 떠났지요. 그리고 얼마 후 감사 편지 한 통을 받게 됩니다. 그랜트 장군의 수석비서에게서 온 편지였는데 그가 살려준 청년이 바로 아브라함 링컨의 아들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는 평생 그 편지를 간직하고 살았습니다. 한 형제로 함께 배우의 길을 가며 같은 꿈을 꾸었지만 한 사람은 아버지인 에브라함 링컨을 죽이고 한 사람은 그 아들 로버트 토드 링컨을 살렸습니다. 한 자리에 있으면서도 우리는 각자 다른 길을 선택할 수 있지요. 좁은 문과 넓은 문 어느 것을 선택해도 됩니다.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요. 그러나 그 결과는 책임져야 됩니다. 자유의지로 선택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좌우편에 강도 두 명이 함께 달려 있습니다. 39절부터 41절까지 말씀하죠. 둘 다 악행을 행한 사람입니다. 둘 다 죽음 앞에 서 있습니다. 둘 다 주님 곁에 있었습니다. 둘 다 주님의 명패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비방했고 한 사람은 주님을 믿었지요. 한 사람은 지옥으로 갔고 한 사람은 천국으로 갔습니다.
그 한 사람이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믿으면 주님이 하시지요. 주께 손 내밀기만 하면 그분이 다 알아서 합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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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살을 찢고 피를 흘려 죄사함 얻게 했습니다. 그 십자가로 빛 가운데서 천국에 이르기에 합당한 사람 만들었습니다. 그 사랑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지요. 그의 나라로 우리를 이끌기 위하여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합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말씀하지요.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두 문으로 동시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좁은 문으로 가든지 아니면 넓은 문으로 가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지요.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우리는 양의 인생을 살지 염소의 인생을 살지 결정해야 되지요. 함께 양이면서 염소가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 선택 여하에 따라서 그 결과도 달라지게 되지요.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노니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말씀하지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에 청종하며 또 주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요 네 장수이시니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지요. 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오늘 나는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오늘 매 순간순간 선택해야 될 때마다 나는 오늘 주 앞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될 것인가 생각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내가 선택해야 될 일이 뭡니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은 무엇일까요? 그 선택을 지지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늘 더하여 주시사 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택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의 약속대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충만하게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도다. 충만하네.